오 장 십팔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역대상 오 장 십팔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르우벤 자손과 갓 사람과 므낫세 반 지파에 나가 싸울 만한 용사 곧 능히 방패와 칼을 들며 활을 당기어 싸움에 익숙한 자가 사만 칠천 칠백육십이니라.
저희가 하갈 사람과 여두르 나비스와 노답과 싸우는 중에
아, 저희 어, 도우심을 입었으므로 하갈 사람과 그 함께한 자들이 다 저희 손에 패하였으니 이는 저희가 싸울 때에 하나님께 의뢰하고 부르짖음을 하나님이 들으셨음이라.
저희가 대적의 짐승 곧 약대 오만과 양 이십오만과 나귀 이천을 빼앗으며 사람 십만을 사로잡았고
죽임을 당한 자가 많으니 많았으니 이 싸움이 하나님께로 말미암음이라. 저희가 그 땅에 거하여 사로잡힐 때까지 이르렀더라.
므낫세 반 지파 자손들이 그 땅에 거하여 번성하여 바산에서부터 바알 헤르몬과 스닐과 헤르몬 산까지 미쳤으며
그 족장은 에벨과 이시와 엘리엘과 아리스, 아리, 아스, 어, 아스리엘과 예레미야와 어, 호다위야와 야디엘이라. 다 용력이 유명한 족장이었더라.
저희가 그 열조의 하나님께 범죄하여 하나님이 저희 앞에서 멸하신 그 땅 백성의 신들을 간음하듯 섬긴지라.
이십육 절 우리 합독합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하나님이 앗수르 왕 불의 마음을 일으키셨으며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의 마음을 일으키매 곧 르우벤과 갓과 므낫세 반 지파를 사로잡아
할라와 하볼과 하라와 고산 하숫가에 옮긴지라. 저희가 오늘날까지 거기 있으니라. 아멘.
아멘. 예, 오늘 이 본 말씀은 음, 한번 앞을 한번 피피티를 한번 보시죠. 어, 오른쪽에 있는 여기에 보면 이렇게 요단강 위에서부터 쭉 밑으로 내려 오른쪽에 므낫세 지파, 그 다음에 그 밑에 동그라미 돼 있죠, 그죠? 갓 지파, 그 밑에 루벤 지파, 이 세 지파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세 지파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인데, 예, 이 지파 사람들, 이 지파가 동쪽과 저 끝에 이제 보면 이 갓 지파 옆에 보면 암몬이라고 있죠, 그죠? 그리고 므낫세, 예, 저 북쪽에 보면 아람이라고도 있고요. 그 꼭대기에 보면 왼쪽으로 가면 조그만하게 두로라고 돼 있잖아요. 그 사진 끝에 끝부분에 두로라고 있는데, 이게 뭐냐면 이렇게 예, 루벤과 갓과 므낫세가 이 암몬과 아람과 두로 이 위에 지방 사람들과 이제 전쟁을 하게 됩니다. 하갈과 여두스, 나비스, 노답 이 사람들하고 전쟁을 하게 되는데, 이 루벤과 갓과 므낫세 반지파, 이 므낫세 반지파라고 얘기하면 저 보세요. 제일 위에 오른쪽에 보면 므낫세 이 초록색 있죠, 그죠? 그 다음에 왼쪽에도 보면 중간쯤 므낫세 지파 큰 게 있죠, 그죠? 이게 뭐냐면 이래서 반지파, 므낫세 지파를 반씩 나눠서 반은 동쪽에 반은 서쪽에 이렇게 놔뒀다. 그래서 므낫세 반지파라고 하면 이렇게 동, 반집, 어, 한 지파를 반씩 나눠서 놔뒀다. 이분의 일 지파다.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요단강 동쪽에 므낫세 이분의 일 지파, 또 서쪽에 므낫세 이분의 일 지파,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요. 예, 그래서 이렇게 나눠져 가지고 이렇게 있는데, 이 세 지파 사람들이 칼과 방패와 활을 들고 전쟁에 나가서 싸울 만한, 그렇게 이렇게 무기를 잘 다룰 수 있는 그 사람들의 용사를 세웠더니, 오늘 제가 어, 피피티에는 사만 칠천육십 명이라 그랬는데 아니고 사만 사천칠백육십 명이에요. 예, 사만 사천칠백육십 명인데 이 용사가 사만 사천칠백육십 명이라는 얘기, 명이라는 거는 많지가 않은 거예요. 하갈 사람, 여두르 사람, 나바스 사람, 노답 사람, 이 사람들과 함께 같이 싸워야 되니까 이 사람들이 사실은 많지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적, 이렇게 적은 용사를 가지고 루벤, 갓, 므낫세가 적은 용사를 가지고 전쟁을 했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이들이 뭐냐면 두 가지예요. 첫째로는 이것이, 이것이 뭐냐면 이 므낫세, 갓, 루벤 지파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부르짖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우리 좀 도와주십시오 하고 부르짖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해 주셨다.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해 주셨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한 이들이 이 싸움이, 이 전쟁이 어디서부터 시작됐느냐 하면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됐더라.
하나님께서 이 이방인들, 쉽게 말하면 하라, 하갈과 여두르와 나비스와 노답, 이 사람들을 징벌하기로 마음먹었다. 왜 징벌하기로 마음먹었냐면 우상숭배를 너무 많이 했다. 그래서 징벌하기로 마음먹었다. 이제 이렇게 해서 하나님과 그 다음에 루벤, 갓, 므낫세 지파가 하나가 된 거예요. 하나님은 니들을 심판하기로 마음먹으셨고 또 어, 이, 이 루벤과 갓과 므낫세 지파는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고 열심히 기도했고, 그래서 이게 세상 말로 하면 이런 얘기하잖아. 하늘과 땅에 하나가 됐다. 합의됐다. 예, 합의됐다. 쉽게 말하면 우리로 말하면 오른손과 왼손이 합쳐져서 박수가 나왔다. 이렇게 되어져 가지고 전쟁에서 이긴 거예요. 전쟁에서 이겨서 약대 오만, 양 이십오만, 나귀 이천, 사람 십만 명을 사로잡아왔다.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 어, 이, 우리가 살아가면서 두 가지 사건이 이루어져. 우리가 열심히 잘 살아서 열심히 해서 하나님의 복을 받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상대방이 못해가지고 그냥 우리가 어부지리서 복을 받을 수 있는 거고, 예를 들면 여기 있는 좀 전에 오른쪽에 있었던 그 하갈과 여두르와 그 다음에 나비스와 노답, 이 사람들이 죄를 우상 숭배하고 죄를 지어가지고 지금 하나님이 그들을 심판하려고 마음먹었는데, 그들이 우상 숭배 안 하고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으려고 준비가 안 됐더라면 참 심각해지잖아요. 그죠? 정치도 똑같이 그렇게 하는 거예요. 막 상대방이 예를 들면 어 뭐 십 퍼센트를 잘못해도 그 십 퍼센트를 부풀리고 거짓말하고 해가지고 백 퍼센트를 만들라고 잘못했다고 막 떠들기도 하고, 그 다음에 상대방이 십 퍼센트도 십 퍼센트 잘한 것을 가지고 그것만 계속 그냥 자기 팀이 잘한다고 부각해가지고 퍼뜨리기도 하고, 이러면서 자기 권력들을 가져가려고 한다는 말이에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살아가면서 상대방이 어떻게 뭐 잘하든지 못하든지 그거는 둘째 쳐놓고, 우리 자신들이 하나님 앞에서 잘해서 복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 상대방이 잘못해가지고 내가 어부지리로 어, 뭐 평안하고 어부지리로 복을 받는다 그러면 이건 너무 뭐랄까, 아, 폼나는 일이 아니잖아요. 멋있는 일이 아니에요. 내가 잘해가지고 돼야지. 상대방을 헐뜯어가지고 내가 뭐 권력을 갖는다는 그거는 뭐 정말로 국민들 앞에서 치졸한 행위들이잖아요.
내가 잘해가지고 국민들한테 이 이렇게 힘을 얻고 도움을 받아야지, 그죠? 예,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보면 사만 사천칠백육십 명의 군사를 가지고도 전쟁에 어마어마하게 이겨가지고 거기 있는 사람들을 이 사만 사천칠백육십 명을 가지고 한번 포로로 끌고 온 사람만 해도 십만 명이 넘는 거예요. 포로로. 그 다음에 약, 양과 약대와 나귀와 이런 거 끌고 와가지고 이 오만, 양 이십오만, 뭐 엄청난 거잖아요. 이렇게 끌고 와서 승리를 했어요. 그런데 이렇게 승리를 하게 되어졌는데, 자 보세요. 이렇게 승리를 하게, 승리를 했는데 중요한 것은 바로 이거예요. 예, 전사님 사진이 밑으로 내려와야 돼요. 저쪽 왼, 오른쪽 밑으로 구석으로 내려가면 될 것 같아요. 사진, 예, 거기로. 자, 그래서 뭐냐면 이들이 이렇게 하나님의 복을 받아서 번성해졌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로 복을 받아서 번성해졌는데 이 므낫세 지파, 이 동, 동쪽에 있는 므낫세 지파들이 뭐냐면 아, 이 하나님의 그 큰 복을 받아가지고 북쪽으로, 예, 좀 전에 말씀드렸던 북쪽, 보세요, 여기요, 북쪽. 아까 말씀드렸던 두로와 아람, 두로와 아람 이 윗땅까지 이들이 다 차지를 했어요. 그리고 이 사람들의, 이 사람들이, 이 므낫세 위에 있는 사람들이 뭐냐면, 아, 이렇게 족장들이 아, 용맹스러웠어요. 아주 족장들이 아주 이렇게 뭐랄까 대단한 용사들이었어요. 이런 용사, 어, 대단한 용사들이었는데, 그래서 이 족장들을 유명한 족장인데 용력이 유명했다. 용력, 그러니까 힘도 세고 지혜도 있고 담력도 있고 이런 사람들에서 했는데, 중요한 것은 이 저쪽 저기 보면 아까 보여줬던, 자 보세요. 여기 나와 있는 므낫세, 갓, 루벤 지파 있잖아요. 그죠? 그 지파 표시를 제가 여기 동그라미 해놓은 거예요. 여기 동그라미 밑에 이제 동그라미 해놓은 데가 있죠. 그죠? 거기가 바로 므낫세, 루벤, 갓 지파가 있었던 곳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들이 하나님 앞에 죄 지었어요. 이 여기 있던 사람들이 심판을 받은 것이 우상숭배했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 우상숭배했는데 그 우상숭배했던 것들을 이 므낫세, 갓, 그 다음에 루벤 지파가 하나님 앞에서 또 저 이들을 섬겼어요. 그래서 우상숭배를, 이방인들 섬기는 것을 우상숭배를 간음하듯이 섬겼다. 간음하듯이 섬겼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보기에 정말 이 말은 무슨 역겨웠다 이 말. 하나님 보시기에. 내가 너들 우상, 이방인들이 우상숭배해서 심판을 해가지고 너들이 부요하게 하고 풍요롭게 해줬는데 너들이 다시 또 그 짓을 하냐? 이러는 거야.
하나님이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십자가에서 구원하고 복을 주시고 하면 믿음으로 탁 따라가야 되는데 믿음으로 안 따라가고 이 불신자들하고 똑같이 그냥 세상 사람들하고 똑같이 그렇게 달려가고 살아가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다는 거 똑같은 거예요. 그런데도 그렇게 달려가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이 우상숭배를 하듯이 우상숭배를 간음하듯이 이방인들과 이방인들이 했던 모습대로 이 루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지파가 하니까 하나님께서 어 이 바로 이 앗수르를 앗수르를 통해 가지고 어 이스라엘을 심판하신 거예요. 저 저게 보면 저 표시가 보면 어 조금 회색 부분 있잖아요. 둥그렇게 되어 있는 회색 부분. 저게 앗수르 땅이에요. 앗수르 땅. 나중에는 이스라엘이 완전히 그냥 멸망을 당해가지고 저 어, 흰색 있죠, 그죠? 회색이요. 아, 이 어, 회색 밑에 진한 회색 말고 연한 회색으로 이렇게 쭉 되어 있는 곳, 그 전체가 앗수르 땅이 되어져요. 예. 그런데 초창기에는 저렇게 딱 작아서 가지고 저게 이제 동그라미 되어져 있던 곳이 이스라엘이 앗수르가 못 내려왔었는데 하나님께서 이, 이들이 이제 우상 숭배하고 하니까 그들을 심판해 가지고 저게 므낫세, 루벤, 갓 지파에 있던 사람들을 전부 다 그냥 포로로 끌고 가지고 저 위에 이 하볼강이라고 하고 하는 이 할라, 하볼, 하라, 고산 하숫가 이 하볼강 쪽으로 끌고 가가지고 거기서 다 그냥 어, 살게 해버린 거예요. 이게 뭐냐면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살아가지 않고 인간적인 방법으로 자꾸 살아가고 세상으로 살아가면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우리가 창세기 십팔 장에도 보면 이 소돔과 고모라 있잖아요. 하나님이 시, 이 음란하고 막 타락하고 심판하시잖아요. 그럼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렇게 음란하고 타락해가지고 하는데 레위기에 보면 그런 거 하지 마라, 타락하지 마라 그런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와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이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가야지 세상을 쫓아가면 안 돼. 음? 세상을 쫓아가지 말고 하나님을 쫓아가고 말씀을 쫓아가고 성령을 쫓아가는 우리 축복의 성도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역사가 이루어져야지, 그렇지 아니하면 아무것도 되어지지 않는다. 하나님의 축복과 복으로 말미암아 므낫세와 에브라임과 갓지파가 그 위로 동쪽, 북쪽으로 그다음에 동쪽으로 사람들을 다 정복하고 큰 복을 받고 살았는데, 그런데 이들이 우상숭배를 해가지고 하나님 이놈들 내가 너희들에게 복을 줬는데도 그걸 몰라? 하고 그냥 그들을 심판, 이 앗수르를 통해 가지고 심판하시고 그 땅으로 다 흩어버렸단 말이죠. 예를 들면 한번 보세요. 한번 여기 계신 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 지금 여기서 한국에서 잘 살았잖아요. 쉽게 말하면 한국에서 뭐 집도 있고, 그다음에 은행에 돈도 있고, 뭐 입을 것도 있고 다 있단 말이에요. 근데 갑자기 포로가 돼가지고 하나도 가져가지 못하고 포로로 끌려가가지고 그냥 갑자기 이렇게 포로로 끌려가지고 예를 들면 뭐 영국 가서 살아야 된다. 어, 그 다음에 또 미국 가서 살아야 된다. 뭐 일본 가서 살아야 된다. 그럼 잘 살겠어요? 못 살죠. 가면 뭐 말도 다르지, 뭐 이것저것부터 시작해서 힘들고 어렵고, 아, 있는 것도 다 없어져 버렸는데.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지금 여기 있으면 힘들 때는 하다 못해서 가족들끼리 이, 어, 도움 좀 달라 그럴 수도 있고, 또 힘들다 그러면 도움도 줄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근데 그걸 포로로 끌려가면 뭐 가족들 가, 같이 가요? 각각 다 포, 흩어져서 가고 흩어져서 사는데, 그러니까 비참해진단 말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비참해졌다. 그래서 우리가 이 본 말씀을 보면서 아, 진짜 우리는 하나님의 도움을 받고 하나님 앞에서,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가 하나가 돼야 된다. 아, 이 므낫세와 그 다음에 또 갓과 르우벤 지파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부르짖어 기도하고 또 하나님이 그들을 도와주시고, 그러니까 하나님과 하나 되어져 가서 믿음의 역사를 이루는 우리 축복의 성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동쪽에 있었던 이 르우벤, 갓, 므낫세 이 지파들이 하나님의 복을 받아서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서 크게 번성했습니다. 힘을 얻었습니다. 능을 얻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그 복을 받고 난 다음에는 어, 이 이방 신들을 간음하듯이 섬겨서 하나님이 그냥 정말로 마음에 안 들듯이 그렇게 섬겨가지고 그들을 전부 포로로 끌고 저 앗수르 땅으로 옮겨버렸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비참한 삶을 맞이했습니다. 우리 이 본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들을 수 있는 우리 축복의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 믿음으로 살아가고 하나님 붙잡힘을 당하고 이끌림을 당하고 믿음 안에서 승리하라고, 그리고 하나님의 복을 받고 살라고 합니다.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그렇게 하나님의 복을 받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늘문을 열어 축복해 주옵소서. 날마다 풍성한 은혜 주시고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의 은혜를 입을 수 있도록 은총 내리시옵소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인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